안녕하세요. 스탠리 블랙앤데커 저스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 디월트 에어타카입니다. 디월트 에어타카는 총 4가지 제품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제품별로 어떤 차이점과 특장점이 있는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WFP71917 제품은 16게이지 타카핀을 사용하고요. DWFP12231과 12233은 18게이지의 핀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DWFP2350K는 실타카핀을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DWFP71917은 16게이지의 T핀을 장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32mm에서 64mm까지의 타카핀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의 크기는 가로 288mm, 높이 306mm, 폭 92mm고요. 제품의 무게는 1.7kg입니다. 71917 제품은 연발과 단발 기능 모두 가능한데요. 레버를 조정하실 때는 반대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필요한 작업에 맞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단발 작업 시에는 모재의 포인터를 먼저 눌러준 상태에서 격발을 하셔야 하고요. 연발 사용 시에는 트리거 스위치를 누른 상태에서 모재의 포인터를 눌러주면 격발이 됩니다. 디월트 에어타카의 포인터는 스마트 포인터 기술을 담고 있어서 작업 시 목재 표면을 보호해주며 반동에 의한 피로도를 최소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월트 에어타카의 큰 장점 중 하나는 작업 중 핀이 걸렸을 때 간편한 방식으로 핀을 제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별도의 렌치로 장치를 풀어줄 필요 없이 상단부의 커버를 열어서 핀을 바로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에 무척 편리합니다. 매거진 장치는 타카핀 100개까지 장착이 가능하고요. 하단 부분에는 벨트 후크가 장착되어 있어 작업 시 간편하게 거치하실 수 있습니다. 후크 장치는 좌우로 이동하여 장착하실 수 있고요. 끝쪽에 레버를 당긴 상태로 아래로 빼주신 뒤 반대쪽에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후크 장치에는 연필깎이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트리거 스위치 앞쪽에는 핀의 깊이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어 모재의 강도에 따라 조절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DWFP12231과 DWFP12233 두 제품 모두 15mm에서 50mm까지 F핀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제품의 외관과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요. 제품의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DWFP12233의 가로 길이가 약간 짧고요. 대신 높이는 약간 더 높은 모습입니다. 제품의 중량은 1.3kg와 1.4kg의 무게입니다. 그리고 12231의 트리거 재질은 플라스틱 재질인데요. 12233은 철 재질의 트리거입니다. 두 제품 모두 별도의 렌치가 필요 없는 원터치 핀 제거 방식이고요. 타카핀의 깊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벨트 후크 장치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연필깎이 기능은 DWFP12233 제품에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거진 장치에는 100개의 타카핀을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두 제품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연발 기능인데요. DWFP12231은 단발 기능만 가능한 제품이고요. 12233은 연발과 단발이 모두 가능한 제품입니다. DWFP2350K는 실타카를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15mm에서 50mm 크기의 타카핀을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의 크기는 가로 225mm, 높이 228mm, 폭 50mm이고요. 무게는 1.1kg입니다. 격발 시에는 먼저 안전 레버를 당기신 뒤 트리거를 당겨주셔야 사용이 가능하고요. 타카핀은 135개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2350 제품에도 벨트 후크 장치와 원터치 핀 제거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핀 깊이 조절 장치는 핀 제거 장치 덮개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덮개를 닫으실 때에는 연결고리를 안쪽에서 밀어 넣어 주신 뒤 덮개 중앙 부분을 전체적으로 눌러 주셔야 합니다. 격발 시에는 스마트 포인터가 목재 표면의 자극을 최소화시켜 주기 때문에 깔끔한 마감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윤활유를 사용하실 필요가 없어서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디월트 에어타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디월트와 함께 안전한 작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